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사월의 첫 번째 주간이죠. 아, 부활주일을 맞이한 뒤 우리가 이제 소그룹 모임을 갖게 됐습니다. 아, 귀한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를 마음에 품고 아, 믿음으로 이 사월 한 달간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선 먼저 기도함으로 리더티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부활의 능력이 충만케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기대하시는 바를 우리가 마음에 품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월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마음밭에, 생각의 밭에 잘 심겨지게 하시고 그 생각이 자라나 변화되는 인생으로 우리의 삶이 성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소그룹 모임 다섯 번째 시간이죠. 거룩한 상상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먼저 에스겔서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지요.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아, 이제 완연한 봄이 느껴지죠. 아, 소그룹 모임을 하시면서 이제 줌으로 함께 모인 성도님들과 봄이 오면 어떤 일들이 마음속에 가장 기억에 남으셨는지, 그리고 또 봄을 맞이하면서 마음에 새로운 그런 감정들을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활 가운데 봄을 맞이해서 새로운 한 달을 맞이하면서 저는 이러한 새로운 결심을 했습니다 하는 분이 계시다면 나의 새로운 결심, 나의 새로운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일은 부활주일이었죠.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노래하는 찬양으로 우리 에이치엘 오십 팀이 함께 했는데요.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무덤의 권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그 기쁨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믿음의 나무를 성장시키는 말씀 시간이죠. 어, 길 위에 서야 합니다. 첫 번째 주제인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이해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보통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잘 사는 인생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 그 잘 산다는 것, 그것이 과연 물질적인 풍요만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어떤 의미와 가치를 따라 인생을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 그 정의를 분명하게 내려야겠죠. 아, 무엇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치 있는 인생을 사는 것에 마음과 뜻을 둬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인생의 길, 그러한 인생의 방향을 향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우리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어디에 삶의 뿌리를 두어야 할까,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 인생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치 우리의 삶의 영양분을 그리고 수분을 아주 풍성하게 큰 가뭄이 와도 계속해서 공급하시는 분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 뿌리를 깊이 내리라고 골로새서 말씀은 교훈하고 있죠. 또 어떻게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한 영양분을, 수분을 잘 공급받아서 아주 잘 자라나는, 그래서 견고하게 세워진 인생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생의 바람이 불어와도 쓰러지지 않고 부러지지 않고 든든히 서 있게 되죠. 그리고 아주 잘 자라나고 가지를 뻗고 때가 되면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인생, 우리로 하여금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라고 늘 우리에게 도전하시죠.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이러한 성숙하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데 아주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감사한 인생, 다른 표현으로 성숙한 인생의 길 위에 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주님 안에 잘 심겨져서 성숙하게 그렇게 자라난다면 무엇을 경험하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실제적인 마음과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숙하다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성숙함이란 몸과 마음이 자라나서 어른스럽게 된다는 이야기죠. 몸과 마음에 분명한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어린 나무가 세월이 지나서 아주 큰 나무로 장성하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잘 심겨서 세월이 잘 지나가고 그리고 굳건히 서는 그런 사람이 되면 분명한 변화가 우리의 삶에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고 제자가 된 사람들에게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원하시는 바죠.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성숙함으로 나아가는 변화, 이러한 변화를 경험할 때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떠한 변화가 성숙함의 가장 첫 단추가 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마음의 변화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그렇다면 로마서에서 이야기하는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말에 그 담겨있는 뜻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 우리의 존재 자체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바울이 생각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그래서 존재론적으로 우리들이 새롭게 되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옛 모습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가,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생명이 함께해서 우리들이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우리 안에 이식함으로 우리가 변화된 존재로 그렇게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어떠한 고백을 하면서 인생을 살게 될까요? 이 고백은 우리가 예수님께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새롭게 변화된 존재, 나는 이런 사람으로 새로워졌습니다 하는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고백할까요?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죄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됐죠. 바로 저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감사하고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우리는 이전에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존재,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소망을 품는 거룩한 기대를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생각의 변화, 존재론적인 변화, 인생의 변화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맞이하는 마음의 변화의 첫 번째 걸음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리 인도자님들께서는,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자신의 삶을 어떻게 고백하고 계신가요? 어떻게 우리가 가치 있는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구원의 귀한 고백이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우리의 삶으로부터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이러한 영적인 변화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일어날까요? 소그룹 교재에 있는 그 그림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기를 원합니다. 어, 기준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준으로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변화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 속에 들어오는 새로운 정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그 말씀에 감동을 받아서 마음의 변화가 생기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를 영적으로 새롭게 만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영적인 변화라고 표현하죠. 영적인 변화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그저 우리가 옷을 바꿔 입듯이 그런 변화를 의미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일어나는 변화는 마치 애벌레가 어느 기간이 지난 다음에 나비로 완전히 변화되듯이 그 존재 자체가 바뀐다는 거죠. 죄악을 따라 살아갔던 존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 세상을 향하여 자신의 모든 관심과 열정과 소망을 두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열정을 쏟고 헌신하고 그것에 소망을 두는 거죠. 부활절이 지났습니다. 마치 계란에서 병아리가 나오듯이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우리 마음의 변화는 완전한 존재의 변화, 영적인 변화를 우리로 하여금 체험케 한다는 거죠.
우리 귀한 인도자님들 그리고 성도님들께서는 이러한 영적인 변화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실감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서 이 영적인 변화에 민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시대에도 이러한 마음의 변화, 영적인 변화는 아주 놀랍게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가운데 일어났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그들은 마음이 깨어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인생의 기준과 꿈이 달라지고 삶을 바라보는 시야가 달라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 관점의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단순한 변화가 아닌 영적인 변화가 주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의 인생 가운데 놀랍게 일어났던 거죠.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품고 생각의 변화, 마음의 변화, 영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증언할 수 있는, 자신의 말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나눈 말씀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질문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과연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떠한 변화를 원하시는지 다시 한번 마음과 생각 속에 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가치 있는 인생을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성숙함으로 자라갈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영적인 변화를 경험할 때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을 기준으로 해서 마음의 변화가 시작된다는 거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영적인 변화는 어떤 과정을 통해 일어나나요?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이 찾아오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마음을 깨트리고 생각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의 관점을 바꾸어서 영적인 변화를 이루게 되는 거죠. 이제 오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이 말씀을 어떻게 삶으로 살아낼까 세 가지 질문을 함께 나누고 스스로 한번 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어떤 가치의 변화를 경험했나요?
우리의 신앙이 아주 초보적일 때 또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지 않을 때 우리가 굉장히 소중히 여겼던 것들이 있겠죠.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킨 후 우리의 가치는 어떤 면에서 어떻게 변화됐을까요? 그것을 함께 나눠주시기를 원합니다. 또는 우리가 신앙이 어렸을 때 가치 있게 생각한 것들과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변화되면서 무엇이 달라졌나요? 그 가치의 변화를 함께 나눠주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복음을 통해 구원받은 자신의 변화된 경험을 나누어 보세요. 첫 번째 질문이 우리의 생각의 어떤 변화를 의미한다면 두 번째 질문은 실제적인 삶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생각의 변화를 통한 우리 일상의 변화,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에게 영적인 변화를 가져다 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 보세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교회는 특별히 이 주간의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그 이 주간의 말씀 속에 가장 크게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왔던 말씀은 무엇일까요? 한번 이 주간의 말씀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킨 가장 크게 우리의 마음 속에 지금도 살아있는 그 말씀을 한번 떠올리시고 그때 받은 은혜를 성도님들과 함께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이번 주에는 사순절 기간 동안 그리고 고난주간 동안 우리들이 거룩한 기대를 마음에 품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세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일. 거룩한 기대의 씨앗을 품고 거룩한 기대의 나무를 길러내는 성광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이. 주님께 붙어있는 삶을 통하여 거룩한 기적을 체험하게 하소서. 삼. 계절을 따라 철들어가는 삶을 통하여 성숙해지는 기적을 체험하게 하소서. 아멘. 어, 인도자님들께서 이 기도의 제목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공유하시고 또 소그룹 교재를 함께 보시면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어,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각 소그룹을 위해서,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주제는 소그룹 성도님들을 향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신앙적인 면에서 또 개인의 어떤 가정생활이나 일상적인 면에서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될까요? 우리 성도님들과 미리 기도 제목을 받으셔도 좋고 또는 줌을 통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시면서 기도의 제목을 받아 서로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광고 및 사역 안내 시간입니다. 우리의 소그룹 모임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직접적인 대면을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아, 최근에 대전에 많은 확진자가 나오면서 아, 삶에 어떠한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요. 그래서 우리는 온라인 모임을 통해서 소그룹 모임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직접 서로가 만나서 교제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서로 간에 얼굴을 대면하면서 교제할 수 있고 말씀을 나눌 수 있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인도자님들께서 그리고 성도님들께서 이 귀한 모임에 열정을 가지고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존에 우리가 함께 모였던 소그룹 시간들을 잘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사용하셔서 이 가상 공간 안에서 줌이라는 이 온라인 모임을 통해서 친밀한 교제를 이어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성숙해가는 우리 소그룹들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인도자님들께서 이 소그룹 모임을 위해 헌신해 주시고 그리고 또 어떤 기계를 다루는 일, 또 프로그램을 다루는 일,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셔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귀한 모임을 활성화시켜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안내입니다. 라오스에 있는 드림스쿨의 유치원 건물을 우리가 후원하기 위해서 고난주간에 금식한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귀한 소그룹의 성도님들께서 이 소중한 일에 함께 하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값지게 생각하시는 귀한 영혼들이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여는 우리 소그룹 성도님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사역 안내입니다. 온라인 새가족 학교가 개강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변에 우리 교회 등록한 지 얼마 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권면하셔서 우리 교회를 더욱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이 새가족 학교에 동참할 수 있도록 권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월의 첫 번째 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온라인을 통해서 성도님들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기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 우리 인도자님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으로 만들어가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복음의 말씀이 우리 안에 찾아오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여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일상을 새롭게 하는 놀라운 영적인 변화가 계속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일하셔서 저희들이 성장하고 성숙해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소그룹 모임을 통해 우리들이 더욱더 주님의 말씀 안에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친밀한 교제 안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부활주일 세례받은 귀한 영혼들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생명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 마음에 거룩한 기대를 품고 그 마음에 거룩한 복음의 생각을 품고 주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영혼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거룩한 기대를 따라 소그룹 모임을 진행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숙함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 마음과 생각의 변화를 받는 영적인 변화가 함께하는 귀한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